안녕하세요. 막개소문입니다. 오늘은 마법방어각반에 이어서 두 번째 무과금 영웅템인 타라스의 장갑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마각반 퀘스트에 이어지는 고대 정령의 무덤 퀘스트를 통해서 받을 수 있고요. 저는 보시면은 최종 점검 몬스터 100마리 잡기를 통해서 오늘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요걸 마무리하게 되면은 축복받은 무기마법 주문서 한 장과 타라스의 장갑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먼저 퀘스트도 한번 간단하게 볼게요. 정령의 무덤에서 수풍, 지화 각 속성에 대한 몬스터들을 잡음으로써 진행이 되고요. 널널하게 보름 정도면 해결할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이전에는 정령의 무덤 퀘스트 이후에도 황혼산맥 퀘스트를 완료해야 됐었는데, 이거는 2020년 7월 광전사 업데이트 이후 황혼산맥이 리뉴얼됨으로써 퀘스트 4종이 삭제되었습니다. 황혼산맥 때문에 지레 겁먹고 포기하셨던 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아이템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마리가 남았고요. 퀘스트 완료가 되면은 타라스가 나올 거예요. 타라스 퀘스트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해가지고 고대 정령의 무덤 몬스터 1000마리 잡기 퀘스트가 종료가 됐고요. 다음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러면 대마법사 타라스와 대화하시오. 날아가면은 이제 상아탑으로 가겠죠? 고대 정령의 무덤 퀘스트 이후에 황혼산맥으로 퀘스트가 이어졌어요. 그래가지고 황혼산맥 퀘스트를 깨야지 이제 축대이랑 타라스의 장갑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말하죠. 타라스가 하딘이 향한 곳은 바로 오만의 탑이라네. 다만 아직 오만의 탑의 위치는 알 수 없는 상태야. 이러면서 오만의 탑으로 퀘스트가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여러분들이 힘들게 했던 황혼산맥 자이언트 퀘스트가 전부 삭제됐다고 보시면 돼요. 만물의 기운 40개를 요구를 합니다. 만물의 기운이 34개가 있네요. 그러면은 조금만 사가지고 퀘스트 완료하겠습니다. 만물의 기운을 완료를 했고요. 명예코인을 받았고, 데포르주와 이제 대화를 하게 되면은 축복받은 무기마법 주문서 상자와 함께 타라스의 장갑이 지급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타라스의 장갑은 이런 능력치를 가지고 있어요. 방어 1, 그리고 MP 회복 1, 그리고 strength 두 개가 붙죠. 보통 장갑 같은 경우에는 돌장갑이나 아니면은 방어를 올릴 수 있는 수정장갑을 많이 사용을 하실 텐데, 난이도가 낮은 사냥터에서는 힘을 올려줘 가지고 근거리 데미지를 상승시키는 방법도 있으니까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타라스의 장갑 같은 경우에는 클래스 체인지 할 때도 유용해요. 제가 알기로 원거리 클래스 교체를 하게 되면은 그때는 이게 신성한 활굴무로 변경이 될 거고, 근거리 체인지를 할 때는 여기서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제가 타라스의 장갑이 드레이크 가죽 장갑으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신성검사로 체인지 할 때는 드레이크 가죽 장갑으로 변경이 가능해서 부캐가 있으시면은 부캐인 마법사에 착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신성검사도 INT가 어느 정도는 필요하니까 이걸로 변경해가지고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축대기도 받아주고요. 아무튼 오늘 타라스 장갑 퀘스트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